이게 지금 입체로 보면 이게 행이죠. 요 다음에 운이 이게 운이죠. 다음에 이에 따라서 기가 좀 복잡하게 움직이죠. 여섯으로. 그리고 형이 껍데기를 가지고 있는 거죠. 더 복잡하죠. 형이. 이, 이게 돼 있다는 거예요. 세상 구조는. 지리는 이게 가장 쉽고 단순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까 얘기했지만 천문지리, 천문지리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사, 인체 했잖아요. 어떻게 해요? 천문은? 당연히 쉽고 단순해야 돼요. 이 천문이 복잡하다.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쉽고 탁, 탁. 그리고 지리는 이거 조금 더 복잡한 거예요. 이 지죠. 제일 복잡한 게 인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 순서에 의해서 전체 구조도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 기, 그리고 이제 행하고 기에 대한 얘기 이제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걸 갖다 그냥 표현한 것이 아니라 상수로 해보고 싶다는 거죠. 상수로. 아까 얘기했지만 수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우리 이렇게 배웠는데 어떻게 어? 토금수, 저 목화토금수 해가지고 목화, 토, 금수 해가지고 이걸 삼팔목, 이칠화, 사구금. 예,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만 동양 배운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왜 없어요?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요? 일, 일, 육, 수, 이, 칠, 화, 삼, 팔, 목, 사, 구, 금, 어? 토, 뭐 다시 일, 육, 수, 이게 가는 거죠. 저 수, 화, 이게 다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상하고 수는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이건 이게 자체가 동양에서 왜 없어요? 존재하죠. 이걸 이거는 상 입장에서 쓴 거고요. 상 입장에서 표현을 한 거고, 이거는 수 입장에서 표현을 한 거고요. 동에 다 있습니다. 왜, 왜 없어요? 네. 이, 이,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 뒤에는 그러니까 소우주라는 형성이 되려면 뭐냐면 기까지는 대우주도 있는 거예요. 기까지 대우주도 있잖아요. 밖에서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라서 뭐 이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지만은 에너지 불변의 법칙,
보존의 법칙.
뭐 보존의 법칙, 불변의 법칙 마찬가지예요. 뭐 보존의 법칙, 네. 불변의 법칙은 마찬가지. 다시 있는데
보존의 법칙에 보존.
무슨 얘기냐면요. 예. 노장은 사라지지만 그, 노, 노장은 사라지지만 죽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내가 에너지는 사라지지만 내 에너지 자체는 사라져 있다, 살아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저 이렇게 보자 보거든요. 이 기란 자체는 기의 기 기라는 건 이 지금 기지만 이, 이 소우주 내에서 안에 있는 것도 기지만 이 밖에도 기가 있어요. 밖에도 밖에도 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밖에 있는 기나 안에 있는 기나 전체적인 길을 봤을 때는 항상 늘 같다는 거죠. 딱 같습니다. 이게 에너지 등가의 법칙입니다. 또 있습니다. 예. 같, 같다는 거죠. 다 같은 건데 이것이 모여있을 때 이 소우주가 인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이, 이 형이 이제 끝, 이 형의 시기가 그릇도 사용하면, 그릇도 뭐 어느 정도 사용하면 그 시기가 있잖아요. 그 그릇이 이제 낡아가지고 사용할 수 없게 되면은 기는 당연히 그래서 나와, 나와서 다시 대우주로 간다는 거죠. 이게, 이게, 이게 우리 삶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에너지는 항상 같아요. 그리고 이, 이, 이거 갖다가 이 에너지가 모였다 흩어졌다 이거 갖다가 우리 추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도, 동양에서요. 예. 그래도 순서로 다시 하면요. 여기 행 있고 기가 얘기하고 이 뒤에 변화에서는 이제 형을, 형 얘기를 많이 해나, 해나가죠. 특히 이 부분에서 이제 뭐 형 얘기도 많이 하고요. 형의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오래 살려면은, 사람이 많이 살려면은 뭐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냐면 사실은 이제 에너지도 에너지지만 이, 이, 이거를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우리 그러잖아요. 젊었을 때 어? 몸 막 굴리면은 늙어서 고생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실제 그런 것 같습니다. 젊어서 그 뭐 젊은 힘에 의해서 막 몸 막 잠 안 자고 뭐 막 열심히 일한다는 핑계 가지고 밥 안 먹고 그런 사람들 나중에 쌓이면 잠깐만요. 어, 어, 예? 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좀 전에 깜빡깜빡거리기 시작했거든요.
빨간 거? 빨간 거?
나 못 봤는데.
나도 못 봤는데. 한번 뒤에 한번 확인 잠깐만 해봐야겠다.
예.
잠깐만 확인 한번 뒤에.
그동안에 이 벌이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벌.
나갔어. 나갔어.